자, 이번 레슨 할 거는 방향이에요. 방향은 골프 헤드가 얼마나 공에 똑바로 오래 붙어 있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좋아지냐 안 좋아지냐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헤드를 잘 던질 줄 알아야 돼요. 그 이유가 제가 말했듯이 헤드에 공이 오래 붙어 있으면 오래 붙어 있을수록 방향성은 훨씬 좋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스윙을 했을 때 이 헤드가 낮고 길게 쭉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. 일단은 그걸 전제 조건에 깔고 여러분들이 스윙을 보면은 우리가 드라이버를 친다고 해서 이 드라이버를 이렇게 올려치는 거랑 억지로 이렇게 좀 낮고 길게 보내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스윙을 했을 때랑 이 방향성을 보게 되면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게 되는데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 오른발이에요. 이 오른발을 잘 붙이고 있어야 방향성이 좋아지게 됩니다. 왜냐하면 오른발을 붙여야 이 클럽이 낮고 길게 잘 던져지기 때문이죠. 그래서 헤드가 던져진다는 건 말 그대로 이 임팩트 이후에 손보다 헤드가 앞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손보다 헤드가 앞서 나가려면 당연히 몸은 잡혀 있어야겠죠. 몸이 훨씬 더 빨리 움직여져 버리면 손보다 헤드는 늦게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백스윙이 올라갈 때는 헤드가 손보다 먼저 가게 돼요. 그 다음에 다운스윙이 될 때는 손보다 헤드가 먼저 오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팩트 할 때는 손은 정지가 돼 있고 헤드가 손을 앞질러 가게 된 다음 그 다음에 몸이 따라가는 순서가 되는 거예요. 자, 처음에는 헤드, 손, 헤드, 그 다음 몸이 따라가는 거죠. 그래서 이 순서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오른발을 잡으라고 한 이유도 백스윙 해서 다운스윙 할 때 오른발이 먼저 떨어져서 넘어가기보다는 오른발을 붙여놓고 헤드를 먼저 보내주고 헤드가 다 가서 넘어갈 때쯤 몸은 마지못해 따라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방향성이 좋은 스윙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른발을 붙여놓고 정면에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. 자, 이때 중요한 거는 양팔은 내 몸 앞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상태에서 백스윙 올라갔을 때도 내 몸 앞에, 치고 나서도 내 몸 앞에 라고 생각해 주는 게 가장 좋아요. 자, 이때는 당연히 공을 끝까지 봐야겠죠? 스윙했을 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. 가장 중요한 거는 헤드를 먼저 보내준다는 생각을 가지고 스윙을 하셔야 돼요. 탑에서 잡고 스윙 했을 때 오른발 절대 뛰지 않는다. 오른발은 공을 다 치고 나서 채가 이 정도 넘어왔을 때 그때 뛰면서 넘겨주는 겁니다. 절대로 공을 칠 때 먼저 이렇게 다리를 확 뛰어버리면 방향성에 큰 문제가 생길 거예요. 정확한 타이밍을 갖고 있지 않은 이상은 이 오른발을 잡으면서 헤드 페이스가 끝까지 쭉 밀리는 연습이 돼 있으셔야 됩니다. 그러려면 헤드가 자연스럽게 잘 던져져야겠죠? 헤드가 잘 던져져야 공의 헤드를 오래 붙여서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먼저 되셔야지 여러분들 방향성을 확실히 보장받을 수 있어요. 헤드가 먼저 던져지는 이 느낌. 근데 어떻게 던져? 헤드를 그냥 이렇게 던지시는 게 아니고 오른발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쭉 던져준다. 이걸 느끼고 그 다음 피니시까지 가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 하신다면 드라이버 똑바로 200m 치기는 진짜 엄청 쉬워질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발에 꼭 포인트를 두시고 그 다음에 이 헤드는 쭉 공을 이끌고 나간다. 자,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른발을 잡고 헤드를 던지면서 방향성을 확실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상 김회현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